운전 예절은 도로에서의 안전과 상호 존중을 위해 매우 중요합니다. 운전 예절을 잘 지키면 도로 위의 모든 사람이 더 안전하고 편안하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운전 예절에 관한 주요 사항들입니다. 1. 방향지시등 사용. 차로 변경 및 회전 시. 차로를 변경하거나 회전할 때는 반드시 방향지시등을 켜서 다른 운전자에게 알립니다. 미리 켜기. 방향지시등은 차로를 변경하거나 회전하기 최소 3초 전에 켜야 합니다. 2. 차로 준수. 차로 유지. 주행 중에는 차로를 잘 지키고 불필요한 차로 변경을 피합니다. 차로 변경 시 신호. 차로 변경이 필요할 때는 방향 지시등을 사용하고 충분한 안전거리를 확보한 후에 변경합니다. 3. 속도 준수. 속도 제한. 도로마다 설정된 속도 제한을 준수합니다. 주행 속도. 도로 상황과 기상 조건에 따라 적절한 속도로 주행합니다. 4. 양보 운전. 합류 지점. 고속도로나 도로 합류 지점에서는 다른 차량이 합류할 수 있도록 양보합니다. 끼어들기. 무리하게 끼어들기를 시도하지 않고 차로 변경 시 여유를 두고 진행합니다. 5. 교차로 통과 주의. 신호 준수. 교통신호를 철저히 지키고 신호가 바뀔 때 갑자기 출발하거나 멈추지 않습니다. 교차로 통과. 교차로에서는 반드시 신호를 준수하고 우회전이나 좌회전 시 보행자를 주의합니다. 6. 보행자 보호. 횡단보도. 횡단보도에서는 보행자가 우선입니다. 보행자가 건널 때는 반드시 정차합니다. 어린이 보호구역. 스쿨존에서는 제한 속도를 준수하고 특별히 주의 깊게 운전합니다. 7. 경적 사용. 필요한 경우만 사용. 경적은 위험을 알리기 위해 필요한 경우에만 사용하고 불필요한 경적 사용을 자제합니다. 주거지역. 주거지역에서는 경적 사용을 최대한 자제하여 소음을 줄입니다. 8. 안전거리 유지. 앞차와의 거리. 앞차와 충분한 안전거리를 유지하여 급정거 상황에 대비합니다. 고속도로. 고속도로에서는 속도에 맞게 안전거리를 더욱 넓게 유지합니다. 9. 주차 예절. 주차구역 준수. 주차할 때는 지정된 주차구역에 주차하고 불법 주정차를 피합니다. 이웃 배려. 다른 차량의 출입을 방해하지 않도록 주차 위치를 신중하게 선택합니다. 10. 기타 예절. 졸음 운전 금지. 피로를 느낄 때는 충분히 휴식을 취하고 졸음 운전을 피합니다.
휴대전화 사용 금지. 운전 중에는 휴대전화를 사용하지 말고 필요시에는 핸즈프리 기기를 사용합니다. 도로 상황 숙지. 출발 전에 목적지까지의 도로 상황을 확인하여 혼잡을 피하고 안전하게 운전합니다. 운전 예절을 잘 지키면 교통사고를 예방하고 도로 위에서의 스트레스를 줄이며 모두가 안전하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